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아주 또 중요한 단원이면서 우리가 암기를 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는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바로 174페이지에 가보시면 종합소득공제가 되겠습니다. 174페이지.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제 종합소득금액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자부터 기타 소득까지의 특징을 공부했었죠. 그래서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이런 소득을 다 우리가 합산해서 과세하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었고요. 그러면은 요 소득을 다 모으면 우리가 종합소득금액이 되는 거고, 그 종합소득금액을 줄이기 위한 조항이 있는데 이게 바로 종합소득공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공제를 하고 나면 이게 과세표준이 나오고, 여기다가 세율은 6에서 45%의 초과 누진세율로 우리가 과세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소득공제는 우리가 여기 보시면 이제, 자, 요게 이제 우리 시험에 계산 문제가 잘 나오는데요. 부양가족의 인적사항을 반영해서 인세다 보니까 만약에 똑같은 소득이라 하더라도 부양가족 수가 많으면 그 가족을 반영해서 공제를 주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적공제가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기본 공제가 있었고 추가 공제가 있죠. 그러면 기본 공제는 아무리 못해도 기본적으로 받는 공제인데 여기는 본인 배우자, 부양가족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우리가 나이 제한이 이나 소득 제한 같은 건 따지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나이 제한이 우리가 없다는 거예요. 배우자도 없습니다. 그러나 부양가족은 이게 나면은 위를 직계존속이라고 그래요. 직계존속. 직계존속이라고 하고 밑에를 직계비속이라고, 직계비속. 비속, 아들, 딸을 비속이라고 합니다. 네. 이랬을 때는 이제 나이를 20세 이하, 60세 이상을 따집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공제를 받냐? 본인은 뭐 연간소득 금액에 대한 한도 제한은 없지만 배우자라든가 이 부양가족은 연간소득이 100만 원 이하가 돼야 돼요. 100만 원 이하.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본인은 뭐 당연히 들어가는 건데 만약에 배우자가 한 명이 있고 뭐 아들이 있다. 그런데 배우자 소득이 200이 있다. 아들도 소득이 300 있다. 그러면 공제가 안 되는 거예요. 나이 요건이 되더라도. 그래서 100만 원 소득금액, 연간 소득금액은 이제 경비를 다 제하고 난 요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가 돼야 됩니다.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요러한 내용 가지고 이제 시험에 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추가 공제는 기본 공제 대상자 중에서 추가적으로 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추가 공제라는 것은, 자, 이것도 암기사항인데요. 경로우대자가 있다거나 장애인이 있다거나 부녀자가 있다거나 부모가 한 가정, 한 부모가 있었을 때는 공제를 해주자. 그래서 이거는 암기상 경장부한, 경장부한. 그러면 경로우대자가 있으면 이분은 한 명당 100만 원씩 공제가 됩니다. 장애인은 좀 더 많이 해줘요. 두 배인 200만 원. 부녀자, 보통 이제 여성 가정을 말하겠죠. 여성 가장. 네, 50만 원. 그 다음에 한부모도 100만 원 공제를 해줍니다. 네. 그럼 만약에 배우자에도 해당이 되고 배우자가 장애인이 경로우대자다. 그러면 100만 원 공제 받는 거예요. 자, 아들이고 아들이 장애인이다. 그러면 200만 원 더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시겠죠? 네. 그래서 그 얘기는 여러분들 175페이지 가보시면은 거기에 박스가 있어요. 175페이지. 그 박스에다가 별 표시해 놓으시고, 이거는 반드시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에 가보시면 추가공제. 자, 동그라미 2번에 추가공제 박스 있죠? 거기다도 별 표시해 놓으시고요. 네, 반드시 암기. 그럼 이제 경로우대자는, 자, 거기 밑줄입니다. 몇 세 이상으로 돼 있나요? 네, 70세 이상. 70세 이상이 되고, 그 다음에 장애인은 장애인 판정 받은 사람. 자, 부녀자라는 것은 거기 그 자료 보시면 밑줄입니다. 박스에 종합소득 거주자, 종합소득 금액이 3천만 원 이하인 거주자로 한정하되 배우자가 없는 여성. 그러니까 이제 나홀로 여성 가정을 말하겠죠. 네. 그 다음에가 역시 한번더 배우자가 없는 사람으로서 직계 비속 입양자가 있었을 때 아무래도 키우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연금. 연금은 이제 노후 대비로 우리가 우리 공적연금, 사적연금 있다고 그랬죠. 노후 대비로 불입하는 연금보험료 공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담보 노후연금 대비로 드는 이자, 네, 이자 비용 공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특별소득공제가 있습니다. 특별소득공제가 있는데, 이 특별소득공제는 보험료를 우리가 냈을 때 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보험료를 보니까, 자, 이것도 암기해 주셔야 되는데, 국민건강보험료는 이제 전액, 우리 국민건강보험료 4대 보험이 들어가죠. 고용보험 마찬가지고요. 노인 장기 요양보험, 자, 이런 보험료들을 이제 내면 공제를 해주겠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소득공제라고 해서 신용카드 공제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쓰면은 우리가 전통시장에 가서 쓴다거나 대중교통, 도서신문 이런 걸 쓰면은 좀 장려를 해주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 보험료 공제는 177페이지, 177페이지, 자, 177페이지 가보시면, 177페이지 가보시면은 거기에 동그라미 1번에 보험료 공제 있죠, 별표시. 자, 국민고용은 100% 되고 노인 장기 요양보험, 예, 여기도 전액됩니다. 이게 생긴 국민건강고용보험은 이제 이거는 이제 실업자 실업자를 위해서 드는 거죠. 그다음에 건강보험, 우리가 보통 건강보험제를 많이 받잖아요. 그럼 최근에 생긴 게 노인장기요양. 요즘 이제 고령자들이 많이 늘어나시니까 노인장기요양보험료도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은 178페이지 주택자금공제. 이거는 이제 청약을 해서 주택 청약금을 넣으면은 그 청약금에 대해서 일부 공제를 해주겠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공제. 요거는 오른쪽에 179페이지 가보시면 뭐 박스 아주 복잡하게 돼 있는데, 이거는 그 있는 예제 별표시. 이 예제 가지고 한번 볼게요. 자, 예제를 하나 푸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총급여가 우리 교재 보면 3천만 원 돼 있고, 신용카드를 사용한 게 1,000만 원이 있다. 그러면 일단은 총급여 기준하고 요 신용카드 기준 가지고 이제 따져보는 거예요. 그러면 총급여의 25%를, 자, 25% 암기하셔야 됩니다. 25%를 해줍니다. 그러면 3천에 25%면 3, 5, 15, 3, 2, 6, 750만 원, 750만 원이 되죠. 그러면 요 750만 원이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750만 원에 15%, 그러면 112만 5천 원이 되겠죠. 그럼 요거 차감 금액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때는 1,000만 원. 자, 우리가 신용카드 쓴 게 1,000만 원이라면 1,000만 원, 요 1,000만 원, 요 1,000만 원 그대로 내려와서 1,000만 원 쓴 거에 15% 됩니다. 그러면 150만 원, 거기서 112만 5천 원을 빼주는 거죠. 그럼 요거를 빼주게 되면은 37만 5천 원. 자, 요 규정하고, 한도 이것도 암기사항입니다. 한도를 따져요. 그래서 한도를 따져서 300만 원과 비교해서 작은 거. 그러면 37만 5천 원이 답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총급여의 25% 기준이고, 그 다음에 그 나온 금액의 15%를 우리가 차감 금액으로 해준다. 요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쓴 거로는 15%를 인정해준다. 네, 이런 숫자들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종합소득공제의 중요한 기본공제, 추가공제. 자, 이거 시험에 잘 나와요. 제일 잘 나오는 게 이제 요거죠. 요거. 네, 그 다음에 특별소득공제, 보험료공제는 국민, 고용, 노인정, 장기요양보험료는 다 100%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공제, 이런 것들이 주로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세표준이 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세율을 붙여야겠죠. 그러면 세율은 우리가 누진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세표준에 따라 최저 6%대, 10%대, 20%대 올라가서 최고 45%까지 갑니다. 자, 그러면 얘는 우리가 공제 대상 보험료의 12%를 일반 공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보장성 보험료도 15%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부금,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되고, 여기서 이제 세금이 나오겠죠. 그럼 세금이 나오면은, 과표에다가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면 이것을 이제 산출세액이라고 합니다. 산출세액. 근데 산출된 세금을 또 줄여주는 조항이 있는데 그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세액공제라는 조항이에요. 세액공제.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러면 세액공제를 해주고 나면 요 금액이 나오겠죠. 자, 요거예요. 그 산출세액에서 우리가 세액공제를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때 세액공제는 어떻게 되나? 자녀는 한 명당. 자, 요거 별표시. 자녀 숫자. 아무래도 요즘 뭐 인구 감소 때문에 자녀가 한 명일 때는 15만 원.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두 명일 때는 두 배 30만 원. 세 명일 때는 요 30만 원 플러스 공제대상 금액에서 이걸 빼주고요. 네. 그러니까 요 두 명까지는 반드시 암기해 주세요. 그다음에 출산 입양. 자, 요것도 중요하겠죠. 첫째는 30만 원, 둘째는 50만 원, 셋째는 70만 원까지 줍니다. 네, 3, 5, 7이 되죠. 네, 어쨌든 이런 숫자들은 시험 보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눈여겨보셨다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특별세액공제, 요것도 중요한 건데요. 요거는 우리가 근로자들을 위해서 해주는 공제예요. 근로자들. 그래서 의료비세공제. 의료비세공제. 그럼 의료비를 쓰면은 우리가 공제 대상 의료비 15%. 이거 암기하셔야 돼요. 15%. 그럼 의료비가 1,000만 원이면은 150만 원 되겠죠. 네. 그 다음에가 이제 보험료. 보험을 가입해서 보험료 세공제를 줍니다. 자, 그래서 일반 보험료의 12%. 네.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료일 때는 더 해줍니다. 그 다음에 기부금 세공제, 교육비. 자, 요것도 별표시. 교육비 세공제. 대학원생일 때는 전액 본인. 대학생일 때는 1인당 연 900만 원. 초중고는 연 300만 원. 유치원도 300만 원이 됩니다. 네. 대학원생은 전액. 대학생은 연 900, 초중고 300, 유치원 300. 이렇게 해주겠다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근로자들을 위한 세공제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급여 수준에 따라서, 그래서 근로자들의 세공제는 130만 원 이하가 되면 근로산출세액의 55%를 공제를 주고, 1,300을 130만 원 넘었을 때는 71만 5천 원에 플러스 130만 원 추가 금액에 30% 줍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나중에 사례 문제를 가지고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근로자들을 위한 월세를 지원해 줬을 때는 월세세 공제도 해주는 조항이 있어요. 이상의 내용이 어디 나오냐? 여러분들 180페이지 가보시면 180페이지에 가보시면 세율이 나옵니다. 자, 거기서 처음 세율 밑줄 1,400만 원까지는 6%예요. 그 다음에 10억을 넘었을 땐 45%, 645 됩니다. 누진세율. 그 다음에 세액공제에서 1번, 동그라미 1번 별표시 자녀세액공제. 그래서 한 명일 때는 15만 원, 두 명 30만 원, 세 명일 때는 30만 원 플러스 공제 대상 자녀 수에서 2명을 뺀 거에 30만 원. 그다음에 출산 입양세 공제는 1명당 30, 50, 70만 원. 그 다음에 이번에 연금 계좌세 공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3번 특별세 공제 별표치가 되겠습니다. 자, 특별세 공제는 근로소득이 있는 자에 대해서는 표준세 공제 13만 원과 특별세 공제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근로소득이 없는 자는 성실사업자, 네, 성실사업자도 되고요. 그래서 표준세 공제 12만 원 플러스 기부금세 공제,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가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의료비세 공제 별표시. 자, 의료비. 자, 의료비는 대신 밑줄 나이 및 소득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공제 대상 의료비. 자, 그건 읽어보시대요. 대신 맨 밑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밑줄, 그 박스가 있죠. 박스. 박스 별표시. 공제 대상 의료비는 가하고 나를 더하자. 즉, 본인 65세 이상, 고령자나 장애인, 중증질환자는 다 100% 해주고요. 그 다음에 난임 시술비도 100%, 미숙아 선천성 이상을 했을 땐 100% 다. 그 외에는, 자, 기본공제 대상 의료비에서 총급이 3%와 700만 원 중 minimize다. 자, 요거 암기해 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거죠. 이분, 만약에 이분이 뭐 아버지께서는 70세시다. 그런데 뭐, 이상인자다. 그럼 의료비가 뭐 400만 원 발생이 됐다. 그럼 아버님은 예를 들어서 다 100% 된다는 거예요. 100%. 100%. 그런데 이제 뭐 동생이 있어요. 아우가 있었다. 여기는 거기 나온 것처럼 의료비 쓴 거에 마이너스 총급여의 3%, 총급여의 3%를 해주고 이거하고 700만 원. 네, 700만 원 중 둘 중에 뭐예요? Minimize. 작은 거. 둘 중에 작은 거. Minimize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총급여가 뭐 4천이다. 가져간다면 4천에 3%. 그러면 4천에 10%가 400이니까 3%면은 120, 120이죠. 120. 그래서 의료비 쓴 게 뭐 300이었다. 300. 그럼 300에서 120 빼주면 얼마예요? 180. 그럼 180만 원하고 700만 원 둘 중에 minimize. 요게 되겠죠. 그러면 토탈 580만 원 공제를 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충분히 사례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의료비 세공제는 자, 공제대상 의료비의 15%다. 반드시 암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험료 세공제, 그 밑에 박스 있죠? 자, 별표시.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료 100만 원 한도로 해준다. 일반 보장성 보험. 보장성 보험이라는 건 뭐냐면 만기 때 가서 우리가 불입금 대비다 환급이 더 많지 않은 거, 보통 생명보험 그런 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가 보험료세 공제라고 나와 있죠. 공제 일반은 12%, 장애인 전용 보장성은 15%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부금세 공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리을의 교육비세 공제. 자, 거기에 별 표시 해놓으시고, 리을의 별 표시. 대학원생은 전액, 대학생은 한 명당 연 900, 초중고 연 300, 유치원 영유아 연 300. 그 다음에 교육비세 공제는 공제대상 교육비 15% 됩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근로소득 산출세액이 있습니다. 근로소득 산출세액. 이거는 이제 전체 산출세액에서 우리가 근로소득이 차지하는 비중, 전체 중에서 근로소득이 차지하는 비중의 금액을 말합니다. 그러면 130만 원까지는 55%, 130만 원 넘었을 때는 71만 5천 원 플러스 130만 원 추가 금액의 30%. 네, 이렇게 공제를 줍니다. 그 다음에 5번 근로자의 월세세 공제. 자, 월세하고 750에 15% 돼 있다. 요거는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퇴직소득, 양도소득으로 갑니다. 자, 요거는 가볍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직소득하고 양도소득은 결론적으로 뭡니까? 퇴직금하고 퇴직소득하고 양도소득은 공통점이 종합과세가 아니라 분류과세죠. 종합과세가 아니라 분류과세다. 이렇게 얘기하죠. 분류과세. 네. 그럼 거기 보시면은 박스에 보면 퇴직으로 보지 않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 퇴직으로 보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럼 보통 우리가 퇴사하면 퇴직금을 받는데 그 외에 퇴직 원인에 따라 받는 일반적인 급여도 퇴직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것도 있고. 자, 그러면 퇴직으로 보지 않는 경우가 종업원이 임원이 됐다. 그러니까 뭐냐면 김 부장님이 승진해서 이사가 됐어요. 그러면 퇴직했다 볼 수는 없잖아요. 다만 종업원의 급여체계하고 임원의 급여체계가 다르니까 퇴직금 정산을 해주거든요. 이건 퇴직이 아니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그 다음에 거기 뭐 예를 들어서 뭐 비상근, 상근 늘 출근하는 분이 비상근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임원의 변동만 있는 거지 뭐 퇴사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비정규직 근로자가 정규직 근로자로 전환됐다. 예. 그러면 임시 근로자였는데 정규직으로 전환됐다. 그러면은 뭐 큰 변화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비정규직이었을 때 퇴직금 정산 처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반면에 오른쪽에 보시니까 자, 미리 중간 정산. 미리 중간 정산을 중간. 이 미리 중간 정산은 뭐냐면 근속기간이 오래되신 분들, 근속기간이 오래되신 분들은 퇴직금을 미리 중간 정산해 줍니다. 네. 그 다음에 퇴직연금 제도가 폐지가 됐을 때, 다음 페이지.
그 다음에 양도소득. 자, 양도소득이란 뭐냐? 양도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소유권을 이전해 주는 거예요. 소유권을 넘겨주고 대가를 받는 거, 대가를 수령하는 거. 이걸 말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땅, 내가 가지고 있는 건물을 내 소유권을 넘겨주고 대가를 받는 거예요. 네. 땅을 넘겨주고 대가를 받을 수도 있고, 아파트를 넘겨주고 대가를 받을 수도 있고, 상업용 건물을 넘겨주고 대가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거기 보시면 양도소득의 개념이 나와 있죠. 자, 밑줄이에요. 양도라는 것은 매도계약, 교환. 그래서 자산이 실제로 넘어가고 대가를 받는 걸 말합니다. 그다음 그럼 과세대상 자산이 있어요. 보시면 토지, 건축물, 아파트 당첨권, 골프 회원권, 그 다음에 영업권, 주식 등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비과세. 자, 비과세 별표시 하나. 자, 비과세는 이제, 양도를 해도 세금이 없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대표적인 것이 한 세대가, 그러니까 한 세대는 배우자가 있는 가족을 말해요. 한 가족이 하나의 주택을, 이때 1주택은 국내 주택을 말합니다. 국내 주택. 하나의 주택을 2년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가 팔게 되면 차익이 생겨도 세금이 없는 걸로 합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신고납부가 나와 있죠. 거기 보시면은, 자, 이번에 중간 예납 밑줄 쳐놓으시고요. 네. 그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수시부과 원천징수 밑줄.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맨 밑에 4번에 확정신고 별표시. 자, 이거는 이제 뭐냐, 이거죠. 우리 소득세는 과세기간이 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예요. 12월 말까지인데, 요 1년치를 한꺼번에 내는 것이 부담스러울까봐, 기중에 납부하는 제도가 있어요. 여기에는 우리가 원천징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중간예납이 있습니다. 중간예납. 두 번째는 중간예납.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수시부과가 있어요. 수시부과. 네. 이런 것을 기중에 납부하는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기중에 납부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원천징수하면은 어떤 소득을 지급받으면 바로 원천징수하는 거죠. 중간예납은 6개월치를 미리 예납을 하는 거예요. 수시부과라는 것은 우리가 탈루 사유가 있으면 수시로 우리가 부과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기본적인 개념. 그러면 거기 보시면은 187페이지 보시면 중간 예납은 자, 밑줄입니다. 6개월치 미리 예납하는 거니까 1월 1일부터 6월 말까지. 그러면 이제 이 계산해서 세무서에서 계산해서 고지서를 발송해줘요. 자, 두 번째 줄 밑줄 11월 1일부터 15일까지 보내줍니다. 자, 그럼 중간 예납세 계산 어떻게 하냐면 얘는 원래는 이제 1년치 자료가 나와야지 정산할 수 있는데 그게 없으니까 보통 전년도 자료 기준의 2분의 1 계산해 줍니다. 그러면 소괄호 2번 중간 예납세 계산은 자, 밑줄 직전 실적을 기준으로 과세기간 납부세액 2분의 1을 중간 예납세액으로 정해줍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 수시부과. 자, 수시부과라는 것은 조세 포탈 우리가 있으니까 아무 때나 부과하자. 그렇죠? 그 다음에 원천징수. 거기는 밑줄 완납적 원천징수. 이번엔 예납적 원천징수. 완납적 원천징수라는 건 뭐냐면 원천징수를 통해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거예요. 원천징수를 통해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것이고, 예납이라는 것은 미리 예납, 납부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확정신고. 확정신고라는 것은 이제 1년치 소득에 대해서 그 다음에 5월 달에 5월 1일부터 5월 30일까지 확정해서 신고한다. 확정해서 신고하자. 5월 달에 확정해서 신고하자. 이거예요. 5월 달에 확정해서 신고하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해석이요. 다만 이제 5월 달에 확정신고를 해야 되는데 5월 달에 확정신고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어요. 확정신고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5월 달에 신고해야 되는데 5월 달에 확정신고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 보시면은 189페이지 맨 위에 다음의 경우에는 확정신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 첫 번째, 근로소득만 있는 자. 왜 얘는 하지 않아도 되냐? 연말정산으로 클로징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퇴직소득만 있는 자. 원천징수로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연금 대상만 있을 때. 그 다음에 5번 뭐 근로퇴직. 근로는 연말정산, 퇴직은 원천징수예요. 이것이 있었을 때. 그렇죠? 그 다음에 8번에 분리과세이자 배당. 분리과세는 원천징수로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거니까 얘도 없는 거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190페이지 보면 연말정산이 있어요. 연말정산. 자, 연말정산은 제가 근로소득세 시간에 얘기했었죠. 급여를 매월 받으면 급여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하고 다시 1년치에 대해서 연말에 또 정산을 합니다. 대신 이제 매달 냈던 세금에선 차감을 시켜주죠. 자, 그래서 밑줄입니다. 근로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다음에 2월분 급여를 지급할 때 직전 1년치 총급여에 대해서 세액을 산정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네, 그리고 계속 밑줄. 그러면 매월 급여를 받을 때는 원천징수를 어떻게 하느냐? 부양가족에 따라 원천징수를 얼마 해야 되는지 간이세액 조견표라는 것이 있어요. 그 조견표를 통해서 원천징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로 1번.
가로 2번 연말정산 시기는 일반적으로는 밑줄 다음에 2월분 급여를 지급할 때, 그 다음에 중도에 퇴사했을 때는 퇴직한 달의 급여를 지급할 때, 예, 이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소득세를 마쳤고요. 뒤에 나오는 문제는 다음 시간에 풀면서 바로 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